안녕하세요. 대교 솔루니 충청지점 청주산남학원 교사 김광순입니다. 책을 읽고 글쓰기를 좋아하는 아이로 성장시키는 독서 프롬 F과정 6월 수업 내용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F단계 6월 학습 주제는 문제의식이고 인성역량 목표는 갈등 관리입니다. 1주 수업 내용은 용서와 사랑의 소중함을 알고 느낀 점을 바탕으로 독서 감상문을 쓸 수 있다입니다. 2주 수업 내용은 가까운 사람과 이별했던 경험을 떠올려 글을 쓸 수 있다입니다. 3주 수업 내용은 빅데이터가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고 빅데이터를 올바르게 사용하기 위한 윤리 헌장을 만들 수 있다에 대해 수업합니다. 4주 수업 내용은 봉사활동 제도가 필요한가에 대한 찬반 의견을 담아 논술할 수 있다에 대해 수업합니다. 이번 달에는 우리 아이들이 생활 속에서 용서와 사랑의 소중함과 가까운 사람과 이별했던 경험, 빅데이터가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과 봉사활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수업을 통해 아이들이 자아가 한층 더 성장하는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럼 7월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만나뵙겠습니다.